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laughs> 자, 이제 우리가 드디어 구약을 끝내고 신약을 들어가기 위해서 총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제가 이 성경 공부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 사실 저는 한 13년 전에 하나님을 믿었어요. 근데 그 전에 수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전도를 했겠죠. 그때마다 뭐 성경 말씀을 읽으라고 얘기를 하니까 제가 그러면 그 성경이 구체적으로 무슨 내용이냐 이렇게 많이 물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마다 이렇게 클리어하게 얘기해주는 사람이 없는 건 거예요. 그래서 되게 의문이었어요, 저한테는. 아니, 왜 이 성경이 이렇게 중요하다고 그러면서 이렇게 자기도 잘 알지 못하면서 나한테 왜 믿으라고 그러는 건 거지? 좀 되게 이해가 안 됐어요. 그게 오히려 하나님하고 더 멀어진, 교회를 더 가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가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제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 하나님이 너무 궁금해서 진짜 성경 공부를 들고 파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 성경이라는 거는 정말 모든 진리가 총망라된 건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내용은 그 어떤 철학보다 깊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모든 것을 포괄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성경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 세계사를 다시 공부를 했고, 또 지리책을 옆에 펴놓고 어느 위치인지 계속 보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고대 근동 문화, 고고학, 뭐 정말 <laughs> 뭐 심지어는 과학책까지 보면서 성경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재밌어서 헤어나올 수가 없었어요. 이 책에서 나는 누구인가를 깨닫게 되었고, 나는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배웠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성경을 통해서 너무 궁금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는데 왜 나를 지으셨는지, 나는 무엇을 위해서 태어났는지, 그리고 또 세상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건지, 이런 것들이 너무 궁금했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생겼잖아요. 새 아이가 있으니까 도대체 이 아이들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답이 없는 건 거예요. 수많은 어떤 길 앞에서 어떤 길이 베스트인지, 내가 이 아이들을 어떻게 이끌어 가야 되는지에 대한 답을 찾고자 나를 지으시고 우리 아이들을 지으신, 세상을 창조하신 그분에게 묻기로 결정을 한 건 거죠. 정말 탁월한 선택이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거의 13년 동안 성경 연구를 깊이 있게 했고, 지금도 3시간에서 5시간 매일 제가 성경 연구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제 알았던 지식이 아니라 늘 새로운 따끈따끈한 <laughs> 업그레이드 된 내용을 여러분한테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응축된 최고로 업그레이드 된 <laughs> 구약 이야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laughs> 자, 구약은요, 1600년 동안 약 40여 명의 저자가 자기 인생을 살아가면서 적은 이야기입니다. 각 시대를 직업도 다르고 성향도 다르고 나이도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한테 받은 메시지를 썼어요. 그런데 그게 연결이 돼서 나중에 후대에 딱 연결을 시켜보니까 하나의 스토리더라는 건 거죠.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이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각 시대의 사람을 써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자, 그럼 창세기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창세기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1장에서부터 11장까지 이야기, 그리고 12장에서부터 50장까지인데요. 1장에서부터 11장까지 이야기는 인류 일반 역사입니다. 하나님이 왜 사람을 만드셨으며 그 처음 에덴 땅은 어디이며 사람들이 만들어갈 문화는 무엇이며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신 목적은 무엇이며 이런 것들이 정말 DNA처럼 있는 곳이 1장에서부터 11장까지 이야기입니다. 자, 그 이야기를 아주 간략하게 얘기를 하면 창조가 있고 그 다음에 엄청난 사건 선악과가 있습니다. 선악과는 하나님이 왕이심을 고백하는 그런 사건인데요. 근데 하나님이 왕이심을 고백하지 않았던 가인 계열과 하나님이 왕이심을 고백하는 셋 계열로 나뉘게 되는 건 거죠. 자, 이 두 그룹이 자기 색깔을 갖고 갈 때는 괜찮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셋 계열, 예배 공동체가 이 가인 계열을 전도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이 왕이심을 고백하는 그런 인생을 살게 할 줄 알았기 때문이죠. 근데 문제는 이게 셋 계열이 색깔을 잊어버리고 두 개가 섞이면 이건 아주 심각한 문제인 거죠. 제가 늘 설명할 때 클레이를 얘기하는데요. 흰색하고 검정색 클레이가 있는데 이게 섞이면 회색이 되잖아요. 여러분, 이 회색에서 흰색을 찾을 수 있나요? 네, 절대로 못 찾습니다. 그냥 그거는 새로운 색깔이 회색이 된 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하나님 백성의 색깔을 유지하지 못할 때 심판하십니다. 그게 성경 전체 심판의 전형인 노아의 홍수인 거죠. 자, 이런 엄청난 심판을 받았으면 사실 이제는 정신 차리고 살만도 한데요. <laughs> 사람은 늘 그렇지 못하잖아요. 또 두 갈래로 나뉩니다. 마찬가지예요. 선악과 때부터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룹과 인정하지 않는 그룹이죠. 인정하지 않는 그룹은 바벨이라는 힘으로 통치하는 나라를 만들고 바벨탑을 쌓아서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반면 이 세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택하셨습니다. 그래서 세상 모든 나라가 힘의 원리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을 때 모델 나라를 보여줘서 원래 내가 너희를 만든 목적이 이거야.
이 나라처럼 살아야 돼. 어떻게 사는지 보여줄게 하면서 모델 나라로 만드는 것이 이스라엘이거든요. 그래서 창세기 12장부터 이제 하나님 나라 이스라엘이 시작이 되는 건 거예요. 세계사 속에 내 나라 이스라엘, 모델 나라 이스라엘이 시작되는 이야기가 창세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델 나라를 쫙쫙쫙 이렇게 훅으로 해가지고 훅 이렇게 <laughs> 아담과 하와처럼 만드는 게 아니라 세계사 속에서 이 나라를 만들어 가시는데요. 여러분, 국가의 3대 요소가 뭔가요? 국민, 주권, 영토죠. <laughs> 그래서 창세기 12장에서부터 50장까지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하는 국민 만들기인 건 거예요. 그래서 그 아브라함의 후손이 70명이 되죠. 근데 그 중간에 엄청난 사건이 있잖아요. 요셉이 팔려가잖아요. 근데 그것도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이 국민 만들기를 진행하기 위해서인 거죠. 그래서 이들이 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가게 되고, 그 애굽에서 고센 땅에서 정말 엄마의 자궁 같은 그 비옥한 토지에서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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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 만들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출애굽기. 자, 창세기하고 출애굽기 사이에는 400년의 시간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 프로젝트 중에서 뭐 하는 중이에요? 국민 만들기. 그쵸? <laughs> 그래서 이 국민 만들기를 해야 되니까 사람이 한 민족이 갑자기 만들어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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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국민으로서의 숫자가 될 때까지 400년의 시간이 걸린 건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딱 열면 산파 갔는데 벌써 아기를 낳고 막 이런 이야기가 있죠. 근데 국민은 다 만들어졌는데 문제는 이들이 노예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한 사람을 찾아내세요. 그 사람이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는 한 나라의 왕으로서 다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그 하나님의 이야기를 모세 오경을 적을 수 있을 만큼 엄청난 학자이자 왕으로 훈련을 시켰어요. 그 당시 최고의 나라였던 애굽의 최첨단 왕궁에서 그 교육을 받게 된 건 거죠. 그런데 정치적인 사건으로 인해서 모세는 미디안으로 망명을 하게 되고 미디안에서 40년의 시간이 지난 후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자기의 정체성을 깨달았고 자기의 사명, 그 백성들을 이끌어내는 것이 자기의 사명이라는 것도 깨닫습니다. 그래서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출애굽하는 이야기가 출애굽기죠. 그들이 처음 도착한 곳은 시내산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백성이 만들어졌잖아요. 자, 국민 주권 영토 중에서 주권은 하나님이시고 지금 국민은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영토를 향해서 지금 가는 중이에요.
그런데 이 백성들이 사실 주권, 하나님이 누구신지 잘 정확하게 모르고 자기네들은 지금 노예 신분이니까 자기들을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시내산 언약을 맺으셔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고 너희는 내 백성이다, 이 얘기를 하시면서 내 백성답게 살 수 있는 법을 줄게, 이 법대로 살면 너는 내 백성처럼 사는 건 거야, 이렇게 법을 주시죠. 그게 바로 레위기입니다. 자, 시내산에서 그 법을 익히고 또 하나님께서 너희랑 함께 한다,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성막을 짓게 하거든요. 그곳에서 하나님을 배웁니다. 자, 계속 있을 수 없죠. 그러니까 이제 주시는 땅, 나라를 완성하기 위해서 이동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이동하는 이야기가 민수기입니다. 자, 이동을 하는데 이제는 출애굽할 때는 막 노예, 막 오리 이고 막 이러고 왔잖아요. <laughs> 근데 그런 상태가 아니라 이제는 한 국민으로서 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계수를 합니다. 병력을 정비하는 건 거죠. 원래는 야곱의 70 식구가 이제 400년의 시간이 지나니까 장정만 60만, 약 250만 명의 백성이 돼 있었던 건 거죠. 그래서 이들이 이동을 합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가데스 바네아입니다. 자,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엄청나게 중요한 사건이 있는데 정탐꾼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의 땅을 정탐하러 보낸 건 거죠. 근데 두 파가 나뉘었어요. 밥파와 메뚜기 투파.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여호수아, 갈렙. 그리고 나머지, 아, 우리는 저 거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입니다. 이 메뚜기파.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명 감당하지 않고 그냥 여기서 잘 먹고 잘 살게요, 이렇게 말하는 그 백성, 광야 1세대가 죽기까지 기다린 책이 민수기입니다. 자, 1세대가 다 죽었어요. 자, 1세대가 다 죽었어요. 그리고 광야 2세대들을 데리고 이동이 다시 시작됩니다. 요단 동편 땅을 정복을 합니다. 자, 모세는 이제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근데 이 백성들을 보니까 막 기가 막힌 건 거죠. 왜냐하면은 그 출애굽의 10가지 재앙과 홍해의 기적을 경험한 그 백성들도 그 사명 감당을 못하겠다고 그랬는데, 얘네는 지금 그 광야에서 태어난 아이들이잖아요. 아, 얘네한테 그 이 엄청난 스토리를 좀 가르쳐야 되겠고, 아, 진짜 사명 잘 감당했으면 좋겠는데, 창세기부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이거 내용 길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다 공부하라 그러면 애들이 기억을 못할 것 같으니까 시험 시간에 왜 족보같이 요약본 있잖아요. 이걸 만든 것이 신명기입니다. 그래서 신명기는 창세기부터 지금까지 이야기가 아주 요약적으로 함축적으로 꼭 알아야 되는 것들이 엑기스로 있는 책인 거죠. 자, 그들이 신명기를 여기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주신 땅을 정복해야 되겠죠. 모세는 죽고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복해 하는 이야기가 그 다음 이어지는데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자, 땅 정복이 끝나고 땅 분배도 끝납니다. 자, 앞으로는 사실 이제 국민 주권 영토 완성이 됐잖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말씀대로 살면 되는 거였어요. 이 나라가 말씀대로 살 때 주위 나라가 우와 저 나라는 뭔가 달라 이러면서 벤치마킹해서 하나님을 전하면 되는 거였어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죠. 그 이야기가 사사기에 있습니다. 죄의 악순환 시대인 건 거죠. 범죄하고 정신 차리라고 하나님이 대적을 보내고 또 죄송해요 잘못해서 이러면 또 사사를 통해서 용서해 주시고 또 정신 못 차리면 대적을 보내고 <laughs> 또 잘못했어요 하면 사사를 세우고 이렇게 16 사사의 이야기가 사사기인 겁니다. 근데 이제 백성들이 그 시간을 지나면서 아, 우리도 하나님은 사실 뭐 안 보이니까 우리도 다른 나라처럼 힘센 왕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건 거예요. 백성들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하나님은 그게 원래 계획은 아니었지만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다윗을 찾아서 이제 성경이 흐르기 시작하는데 그 다윗을 찾아내는 이야기가 룻기입니다. 룻은 다윗의 증조 할머니이기 때문이죠. 자, 룻기 지나고 나서 이제 사무엘 상하 넘어가는데요. 사무엘 상하는 1대 왕 사울과 2대 왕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사무엘 상하는 다윗이 왕이 되기 전 이야기, 그리고 사무엘 하는 다윗이 왕이 된 후의 이야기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정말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얘기할 만큼 하나님의 뜻에 맞게 대리 통치를 한 모델 왕이었습니다. 그의 신앙 고백이 시편에서 <laughs> 아주 잘 드러나 있죠. 그래서 다윗은 그 하나님한테 그 성전을 지어주고 싶어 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셔서 솔로몬에 의해서 지어지지만 그때부터 예배 문화가 정리되기 시작한 건 거예요. 자, 이제 나라도 만들어졌고 모델 왕도 세워졌으니까 앞으로 오는 모든 왕들은 다윗처럼 하면 되는 거였어요. 그런데 새로운 샘플 솔로몬이 생기죠. 솔로몬은 다윗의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외교 정책을, 결혼 정책을 써서 이방 여자를 데리고 와서 결국은 배교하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그는 다윗의 가업을 이어받아서 성전 건축을 완성하고 또 다윗 시대의 어떤 문화들을 잘 정리해서 지혜책인 잠언, 전도서, 아가서를 발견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아쉽게도 배교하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솔로몬이 죽자 나라가 분열됩니다. 솔로몬의 부하인 여로보암이 북방 이스라엘을 만들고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이 남방 유다를 만들게 되는 건 거죠. 이때 이야기가 열왕기 상하 이야기입니다. 왕들의 이야기 열왕기인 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때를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혼합 정책이었습니다. 이 나라의 목적이 뭐예요? 네, 복의 근원이 돼서 다른 나라를 전도하는 거, 이거였잖아요. 근데 다른 나라를 전도하기는커녕 다른 신을 받아들여가지고 아예 먹혀버렸어요. <laughs> 북방 이스라엘은 BC 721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먹혔고, 그 다음에 130여 년 더 가다가 남방 유다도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망할 때 가만히 내버려 두시지 <laughs> 않으시겠죠. 돌아와라, 돌아와, 그렇게 하면 망해 외치셨어요. 누구를 통해서? 선지자. <laughs> 그래서 요엘, 오바댜, 아모스, 요나, 호세아, 이사야, 미가, 나훔, 스바냐, 예레미야, 예레미야애가, 하박국, 이렇게 12 선지자가 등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들은 메시지가 다 달랐지만 하나예요. 심판하시나 구원하시는 하나님, 돌아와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미래에 대한 이야기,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라는 것을 얘기했지만 그들은 돌이키지 않았고 결국은 멸망하게 됩니다. 남방 유다가 바벨론에 잡혀감으로 해서 드디어 포로 시대가 열리는 건 거죠. 자, 포로 잡혀간 백성들을 하나님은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들도 챙기셨죠. 바로 다니엘과 에스겔입니다. 본고에서는 예레미야가 나라가 망하기까지 계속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했고, 잡혀간 다니엘과 에스겔을 통해서 동시에 말씀을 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다니엘은 정치인으로서 백성들을 보호하셨죠. 70년 만에 돌아올 거다라는 예레미야의 말을 보여주는 건 거예요. 내가 너희 책임지고 있으니까 70년 만에 돌아올 거야. 정신 차려! 이 얘기를 하는 건 거죠. 그리고 선지자 에스겔을 통해서도 그들을 영적으로 바로 세우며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70년의 세월이 흐르고 예레미야의 말씀이 성취되어서 드디어 그들은 포로 귀환을 하게 됩니다. 1차로 포로 귀환 백성들은 성전 건축이 미션이었습니다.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했는데 주변 국가의 방해도 만만치 않았고 그들의 현실도 만만치 않아서 거의 15년에서 18년 동안 멈춰 있었던 거죠. 그때 하나님이 두 선지자를 보내는데요. 바로 학개, 스가랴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힘을 내라는 메시지를 주시고 결국은 성전을 완성하게 됩니다. 이때 페르시아에서는 에스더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에스더를 통해서 막 흥분됐겠죠? 완전 뭐 으쌰으쌰 이런 분위기 났겠죠. 그러니 그런 무드가 어느 정도 지속되었고 그 뒤에 태어난 에스라가 성경 공부를 통해서 아, 우리가 돌아가서 하나님 나라를 이어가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건 거예요. 그래서 2차로 에스라가 백성들을 이끌고 본국으로 돌아옵니다. 자, 그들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었잖아요. 그런데 다 잊어버린 거예요. 자기가 누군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걸 모르는 건 거죠. 그래서 그 백성들에게 우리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백성이야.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갈 그런 사람들이야. 복의 근원이야. 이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창세기부터 지금까지 이야기를 다 가르치고 싶은데 너무 성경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요약해서 교재로 만든 것이 역대상하입니다. 상하를 통해서 백성들을 교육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이 포로시대 이야기도 쓰고 싶었어요. 그 이야기가 에스라입니다. 이때 페르시아에서 또 사명을 받고 느헤미야가 일어납니다. 그는 공식적으로 총독이라는 직함을 가지고 돌아오는데 그의 사명은 성벽을 재건하는 거였습니다. 그는 돌아와서 에스라랑 같이 동역을 하면서 삶을 개혁하는 운동을 했습니다. 에스라는 말씀을 가르치고 가르친 말씀을 에스라와 손잡고 how to live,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삶으로 보여주고 개혁하게 하는 실질적인 사회 개혁을 주도했습니다. 자, 이때 느헤미야도 그의 책을 쓰는데요. 바로 느헤미야서입니다. 이즈음 말라기도 말씀을 받습니다. 크고 두려운 여호와의 날이 올 테니 그걸 기다리라는 겁니다. 근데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지키며 기다리라는 건 거죠. 크고 두려운 여호와의 날이 임할 때 엘리야를 보낼 것이란 말씀도 합니다. 이렇게 구약은 엘리야를 기다리면서 막이 내리고요. 신약의 막이 다시 올랐을 때 엘리야 세례 요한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약의 스토리입니다. 아, 욥을 빠뜨렸는데요. 욥은 창세기 아브라함 때 사람입니다. 그 책은 독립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구약 너무 재밌지 않나요? <laughs> 이 구약의 스토리를 우리가 만나는 사람마다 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아이들에게 이야기로 얘기해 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에게 성경을 가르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성경을 끊임없이 이야기로 해주는 것입니다. 메시지 성경을 쓴 유진 피터슨 목사님도 어머니가 어릴 때 끊임없이 그 성경의 이야기를 상상력을 피면서 얘기를 해줬다고 그랬잖아요. 흥미진진하게. 그래서 그렇게 위대한 책을 쓰게 되신 건 거잖아요.
우리도 아이들에게 끊임없이 이 재미있는 이야기를 전해줌으로 해서 아이들의 삶의 중심이 말씀이 되게 하고 성경이 너무 재밌어서 그 말씀대로 사는 하나님의 멋진 동역자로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엄마로부터 들은 성경 이야기는 아이들에게 평생 가장 큰 보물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을 전하기를 소원하며 고고싱입니다.